유물들 하나하나는 눈에 보이고 만져지지만 그 유물들을 가능하게 하는 인간의 동선은 눈에 보이지 않고 만져지지도 않습니다. 다만 읽혀질 수 있을 뿐이죠. 눈에 보이지도 않는 이것을 읽을 수 있는 능력, 이것 때문에 인간은 특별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탁월함을 잉태하는 능력입니다. 이렇듯 인간의 움직임이 만들어낸 패턴을 읽는 능력 때문에 인간은 탁월해지는데 이것을 읽는 사람들은 그 내용을 표현하고 싶어 합니다. 그 표현들이 인문학이 되기도 하고 예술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동선, 즉 인간이 그리는 무늬를 읽은 다음에 언어의 수사적 기법을 사용해 감동을 생산해낸 다음 그 감동을 매개로 그것을 알게 해주려는 시도, 바로 문학입니다. 사건들의 유기적 연관을 통해서 그것을 알게 해주려 하면 사학이 됩니다. 세계를 관념으로 포착해 그 관념들의 유기적 연관을 통해서 알게 해주려고 노력하는 것, 바로 철학입니다. 또한 그것을 색으로 표현하면 미술이 되고 소리로 표현하면 음악이 됩니다. 다양한 형상적인 방법으로 지성이 포착한 그것을 알려주려는 시도가 바로 예술이지요. 인간의 욕망이 직선에서 곡선으로 이동하는 것, 이것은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다만 지성적 수준에 있는 사람이 그 높이의 사유 능력으로 읽어낸 것입니다. 예술가의 단계에서는 아직 없는 길을 열어야 합니다. 이미 있는 것을 따라하거나 재생하는 일은 탁월한 활동일 수는 없습니다. 문명의 지표가 될 수 없지요. 선도력을 가진 것일 수가 없습니다. 없는 길을 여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인간에게는 이 어려운 일을 할 수 있도록 구비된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상상력과 창의력이죠. 상상력과 창의력은 아직 열리지 않은 길을 열 수 있도록 인간에게 구비된 힘입니다.